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수양보살입니다.
띠별 운세, 네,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토끼띠. 토끼띠이신 분들은 올해 삼십사 세, 사십육 세, 오십팔 세 이렇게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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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공통적으로 올해 토끼띠이신 분들은 좀 남의 말에 좀 귀를 기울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
예, 예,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이렇게 굳이 뭐 이렇게 동물 십이지 중에 동물로 비유를 하자면 토끼띠들이 뭐 이렇게 순하고 뭐 깜찍하고 이런 이렇게 생각을 언뜻 많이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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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의외로 토끼띠이신 분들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
사주를 보시면은 이런 토끼라는 동물과는 좀 다르게, 그래서 고집이 좀 세신 분들이 많아요.
네.
토끼띠들은 특히 이제 삼십사 세, 삼십사 세에 해당하시는 정묘생 토끼띠이신 분들은 주위에서 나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월 달에는 내 고집을 좀 꺾으시고, 어, 좀 이렇게 마음을 열으셔서 다른 사람의 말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토끼가 귀가 길잖아요.
네. 네. 네.
남의 말을 들어야지 됩니다. 이월 달에는.
네.
그러면은 나한테, 어, 그게 좋은 일로 이제 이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말 한마디로 이제 청년빚을 갚는다 이러잖아요.
그쵸.
그분이 그냥 무심결에 상대가 던졌을 때 그거를 내가 빨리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또 현명함을 갖추고 계세요.
네.
정묘생. 어, 이분들은 남의 말을 충분히 수용을 하신다면은 이월 달부터 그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서 좀 쭉쭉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겠습니다.
와. 네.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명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센스가 있죠?
네. 네.
이런 분들은 빨리 캐치하시면은 음, 나한테 플러스가 됐으면 됐지 마이너스는 되지 않을 달이에요.
음. 네. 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을묘년 사십육 세.
네.
요 토끼띠이신 분들은 어, 뭐 작년 얘기는 좀 그렇지만 작년에 조금 마음적으로 좀 힘든 고략이 좀 있으셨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은 조금 좋은 기운이 들어왔어요. 이미.
이미요.
네, 지금 이제 말씀드리긴 이제 앞을 보고 얘기를 하지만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사십육 세이신 분들은 기회, 기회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예, 나에게 어떤 좋은 기회, 그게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네.
나에게 기회가 오는 그런 달이거든요.
네.
이제 일월부터 벌써 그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잘 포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순발력, 그런 눈썰미, 요런 능력을 조금 더 이제 발휘를 하신다면은 마찬가지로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달이에요.
네. 음. 네. 네.
을묘생 분들도.
네.
그 대신 좀 몸수로 어, 좀 이렇게 기운이 좀 이렇게 체력이 떨어진다거나 어떤 뭐 큰 병은 아니더라도 내 좀 이렇게 기운이 약해진다거나 이런 수가 있으니까 좀 식사 좀 잘 챙겨 드시고 건강관리도 같이 함께 하시면은 이월 달에 좀 좋은 출발 경자년에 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네. 네. 음, 네. 네. 아,
그리고 우리 오십팔 세 계묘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주관이 너무 뚜렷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네.
네, 주관이 뚜렷하시기 때문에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이분도 마찬가지로 내 주장만 내세울 것이 아니라 어, 오십팔 세이신 분들은 가족들 이야기 있죠.
네. 네.
어, 삼자 이야기보다는 가족들의 이야기를 먼저 이제 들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좀 더 편안한 그런 달이 될 거예요.
네. 네.
가족들 중에 이렇게 삼자가 말해주는 그런 조언을 해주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가족이 주위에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분이 계신데 오십팔 세이신 분들은 그런 영향이 많이 와요.
네.
가족들, 친인척 중에서 좋은 얘기를 할 때 그 부분을 이제 주관이 너무 뚜렷하다 보니까 무시 아닌 무시 이렇게 되신 경우가 지금까지 있었을 거예요.
네. 네.
이제 그 이제는 그런 부분을 조금 이제 풀고 어, 편한 마음으로 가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면 좀 행복하고 그런 가정이 편안한 그런 가정을 이끌 수 있는 달의 이제 시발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그거 보통 어른들 말씀 잘 들으면은 자다가도 떡이나 떡이 생기잖아요.
자다가도 떡이 생기죠. 네.
근데 그 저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어른들 말씀 들으면 거의 백발백중인데 어린 후배나 그런 좀 그 새로운 어떤 그런 모임에서 알게 된 후배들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도 떡이 생긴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것이 어른들 말씀도 이제 어른들 그분들이 이제 연륜이라고 그러죠.
네,
우리가 이제 경험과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뭐 지식 이런 것들 절대 또 무시할 수 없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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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또 이제 요즘 또 세대가 이게 시대의 흐름이라 그러죠.
네, 네,
젊은 사람들도 그만큼 이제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지만 내가 배울 수 있는 부분 또 어, 아니다 싶은 부분, 이게 걸을 수 있는 능력은 누구나 다 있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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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 요즘에 또 정보력이 방대한 정보가 많고 또 어른들보다는 이게 또 막 빠르잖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정보를 취합하고 그걸 또 논리적으로 풀어가는 그런 또 이제 똑똑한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또 그런 분들 어리, 나이가 이제 나보다 아래지만 그런 후배분들의 말씀도 어, 나하고 또 사대가 맞는 또 그런 또 분들이 분명히 있기 마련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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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대 맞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사대, 나하고 맞는 사람 있고 안 맞는 사람 있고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누군가가 나에게 나쁜 말과 좋은 말을 했을 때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누구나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분에 어떤 이제 편견을 두지 말고 뭐 윗사람, 아랫사람, 뭐 어, 나이도 어린 게 네가 뭘 알아 이렇게 무시를 하는 것보다는 좀 오픈 마인드로 항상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오픈 마인드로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또 좋은 일로 연결이 될 수 있고 조언이 그래서 조언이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런 말들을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중간에서 경험, 어른들의 경험도 내가 흡수를 하고 또 이제 젊은 친구들의 이런 정보 능력, 지식 여러 가지들도 흡수를 해서 나에게 도움이 되면은 그게 결국은 같이 살아가는 그런 기운을 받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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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우리 을묘년 이신 분들은 이월 달에 주위에 어떤 충고라든가 어떤 조언들 또 조심해야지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흡수를 하셔서 현명하게 풀어가실 수 있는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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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경자년 이월 달에.
그렇죠.
네.
경자년 이월 달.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도 너무 재밌게 잘 들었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